자, 671번 봅시다. 1부터 49까지 홀수 중에서 두 수를 택해서 합이 6의 배수가 되는 상황을 찾으랍니다. 자, 합이 6의 배수다. 이건 어떻게 되냐면 일단 홀수를 일단 분류를 해야 돼요. 분류를 해야 돼요. 분류. 어떻게 분류하냐면 6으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0인 거, 1인 거, 2인 거, 3인 거, 4인 거, 5인 걸로 해요. 그러면은 홀수니까 1, 3, 5, 7, 9, 11 이렇게 해서 49까지 있겠죠? 홀수가 총 몇 개입니까? 몇 개요? 25개죠? 전체가 25개입니다. 그죠? 1부터 50까지라고 생각하시면 절반이 홀수죠? 네, 25개. 자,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가 0인 거는 없죠? 네, 6의 배수니까. 홀수인데 6의 배수일 수는 없잖아. 그렇죠? 그래서 나머지가 0, A0라고 쓸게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A1, 나머지가 1인 숫자. 그럼 1, 7, 그렇죠? 6씩 더해가면 됩니다. 6 더하면 13, 19, 6 더하면 25, 그 다음에 31, 37, 6 더하면 43, 49. 얘네가 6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인 애들이고요. 그 다음에 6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인 애들도 없죠. 홀수니까. A2도 없습니다. 다음 A3 6으로 나누어 나머지가 3인 애들 3, 9 이렇게 또 6씩 더하면 돼요. 15, 21, 27, 33, 39, 45, 50 넘어가네요. 이렇게. A4 역시 없습니다. 나머지가 4인 애 없고요. 그 다음에 A5 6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5인 애들 5, 11 역시 6씩 더하면 됩니다. 17, 23, 29, 35, 41, 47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분류해놓고 이제 여긴 애들끼리 더하면 돼요. 일단 더해서 6의 배수가 되려면 케이스 1, A1에서 한 개를 선택하시고요. A5에서 한 개를 선택하셔서 더하면 6의 배수가 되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여기 9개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기 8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기 8개. 그래서 9C1 곱하기 8C1 됐습니까? 72개. 그리고 순서상 AB니까 요거 자리 바꾸는 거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곱하기 2 그래서 144개. 그렇죠? 이거 순서쌍이니까 곱하는 순서도 경우의 수에 영향을 주죠. 아, 더하는 순서도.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있습니다. 언제냐면 A3 여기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그냥 더하면 역시 6의 배수가 되겠죠. 그래서 8C2 그럼 87, 47에 28에다가 역시 순서쌍이니까 곱하기 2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56개. 그래서 144 더하기 56, 200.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200개가 나옵니다.